여기는 순매원 매화 보러 왔습니다. 어느 정도 폈는지 해서 왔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. 지금 통도사 홍매화도 만개가 됐더니 여기도 홍매화가 만개가 됐어요. 아, 예쁘다. 철길이 보입니다. 철길이 지나갈 때 찍으면 아주 예쁩니다. 만개했습니다. 처음 여기 순매원 왔을 때 정말 너무너무 예뻤는데 지금은 처음 그 느낌보다 좀 약합니다. 매화도 보면 크게 예쁘지가 않아. 전체적으로. 이 부분적으로 하나하나 보면은 예쁜데 멀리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예전에 비하면 딸립니다. 아, 여기 국수 정말 맛있는데 오늘도 줄이 있어서 패스. <laughs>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패스. 빨간색과 흰색의 조화 예쁘네요. 단지도 많아요. 군데군데 단지도 많아. 매실청을 담나 봅니다. 해서 이렇게 단지가 많겠죠. 매화꽃, 꽃나무 옆에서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. 아직은 덜 폈어요. 만개하지는 않았습니다. 이게 다 피면 정말 절정일 때 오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, 예전에. 아, 지금 덜 피었습니다. 빗나무도 있고. 여기도 그럴 수 있게. 아, 여기 사람들이 너무 왔어. 예를 들어 너무 많이 와서 이렇게 나무들이 못 견디나. <laughs> 예전에 풍성하고 예뻤던 순매원이 지금은 멀리서 보니 영상이 나오지를 않아요. 그리고 전지를 많이 했네. 전지를 많이 했어 그런지 안 예쁜 것도 많습니다. 여기가 기차가 지나갑니다. 그 찰나를 찍어 보도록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있음. 아, 오, 기차가 또 지나간다. 저쪽에 기차가 지나가요. 위에 가서 기차 시간을 알아보고, 저도 찍어볼까 합니다. 와, 밭의 길이 얼마나 좋은지. 순매원 매실밭에 많은 사람을 길이 반들반들반들 해졌습니다.
죄송한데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아, 매화 예쁘다. 송이 하나하나가 좀 굵어. 단지 좋아, 예뻐요. 꽃과 여름 풍경 좋아합니다. 단지를 아주 좋아합니다. 아, 예뻐. 와, 여기는 만개했습니다. 활짝 폈습니다. 단지가 많네요. 붉은 빛이 나는 매화. 요거는 흰 빛이 나는 매화. 요 나무와 요 나무는 달라요. 달라 달라.
밥 먹어놓으니까 배가 불러놓으니까 배가
60, 70% 폈다고 보면 맞습니다. 60, 70%입니다. 활짝 핀 것도 있지만 이렇게 아직 꽁망울이 안 터뜨린 것도 많아요. 또 보세요. 그러니까 60, 70%가 맞습니다. 음악이 나오네. 와, 홍매화는 활짝 핀 느낌이다. 지나간다. 기차가 또 지나간다. 예전에도 자주 지나가더라고요. 오늘도 지나가는 찰나를 찍어 보도록 합니다. 원동 순매원 매화 지금 진짜 활짝 핀 곳은 다 핀 게 있어요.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이거 한 60, 70% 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바로 앞에 여기는 뭐 이건 이 나무는 뭐 <laughs> 이 나무하고는 3, 40% 나무마다 조금 다르니 이 전체 봤을 때도 저렇게 활짝 핀 게 있는가 반면 덜 핀 나무도 있습니다. 해서 이 순매원은 정말 아직 지금 날씨가 춥잖아요. 다음 주에 와도 될 듯 합니다. 오늘 큰맘 먹고 통도사 갔다가 여기로 왔는데 좀 실망입니다. 예전 같지가 정말 않습니다. 활짝 폈을 때는 와서 그런지 오늘은 덜 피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예쁘지가 않아요. 실망입니다. 다음 주 오면 좋을 듯한데 다음 주 오는 걸 추천합니다. 여기는 전체적으로 정말 만개했을 때 와야 기차길 지나가는 기차에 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고 구경거리가 있을 듯 합니다. 아, 저 낙동강, 아, 강, 기차, 꽃, 산, 세계 좋아. 멋진 곳입니다. 순매원이 더 더 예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못 찍었다, 못 찍었다. 기차가 예전에 왔을 때 기차 시간을 잘 알고 왔는데 오늘도 37분에도 없고 53분에도 없고 57분에 지나가는 거 후딱 지나가고 못 봤고 딴짓 한다고. 아, 지금 한 대가 왔으면 싶은데, 아휴, 시간은 빠듯하고 기차는 안 오고 <laughs> 어쩔까 싶습니다. 가야 되나 기다려야 되나 그 생각이 드네요. 어이구, 이게 더 예쁘다. 여기가. 아, 붉다 붉어. 아, 하얀 것도 예쁘지만 홍매화도 너무 예뻐요. 아, 흰색도 예쁘고. 이 멋지네 여기. 아, 너무 예뻐요.